다윗이 참 많이 힘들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대인관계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어, 그를 질투하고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를 미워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그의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에 대한 어려움이 정말 많이 심했죠. 다윗의 결론이 무엇일까? 어떻게 하면 그런 어려움에서부터 음, 하나님의 뜻을 잘 받들고 그 미워하는 사람들에 대한 자기 감정을 잘 정리할까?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오늘 시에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그냥 그를 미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한때는 다윗에게 너무나 친했던 사람, 다윗이 믿었던 사람, 의지했던 사람이 다윗을 배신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셀라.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께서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오늘 시편 오십오 편에 보면 다윗이 굉장히 마음에 심적인 부담이 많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마음이 심히 아팠대요. 뭐 때문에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또 부담도 많고 힘들어했을까? 그 이유를 가만히 뒤에 돌아보니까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 때문이거든요. 지금 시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는 게 그거죠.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 특별히 오늘 오십오 편은 그가 믿었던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배신 때문에 힘든 겁니다. 십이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차라리 원수 같았으면 참았겠다는 거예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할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미워하는 사람 같았으면, 원수 같았으면 참기도 하고 피하, 피하기라도 하지. 이건 십삼 절처럼 말씀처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구로다. 가까운 친구 이전에 그 정다운 사람, 어, 나와 함께 친구라고 얘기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 나를 이제 배신했다는 거죠. 그에 대한 아픔입니다. 여러분, 어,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상처 잘 안 줘요. 누가 상처 주는 사람 누굽니까? 가까운 사람이거든요. 내 안에 기대가 있는 사람들. 아, 그 사람 나한테 잘하겠지, 나를 사랑하겠지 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거나 사랑하지 않았을 때 그때 오는 배신감이라는 것이 굉장히 크죠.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사람 잘 안 변한다는 거예요. 나를 배신하는 마음으로 변하는 거는 잘 변했지만 그들이 다시 변해서 다시 또 나를 사랑하게 되는 것은 사람 그렇게 잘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 하고 말합니다. 하나님 경외하지도 않, 하나님 두려운 줄 모르는 거죠. 왜 사람이 사람에게 배신할까? 어, 그게 다윗은 뭐 여러 차례 그 사이에 논리적 점프가 좀 있기는 했지만 결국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알면 누군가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신의도 당연히 지켜야 되지만 누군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신의도 지켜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그래서 나를 배신한 그 사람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것 때문에 다윗은 지금 너무나 심적으로 괴롭고 힘들거든요. 이에 대한 해답이, 그리고 오늘 오십오 편의 중심 구절이 이십이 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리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래요. 다윗에게는 이게 짐이에요. 자기를 배신한 사람들, 원수를 갚아줘야 할 의무도 내 안에 있고요. 그리고 또 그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마음들, 나의 자괴감, 내가 얼마나 못했으면 그 사람이 나를 배신했을까? 나를 얼마나 만만히 봤으면 그 사람이 나를 배신했을까? 자괴감도 당연히 들고, 그게 그냥 그토록 다윗의 마음을 옥죄어 오는 짐이고, 언젠가 또 그 원수를 갚게 되면 이전에 사랑했던 그 마음 때문에도 또, 또 마음이 힘들 거잖아요. 실제로 다윗은 그를 배신한 사람들, 뭐 압살롬이 되었건 아니면 뭐 사울 왕이나 시므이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하여 다윗은 손에 피를 묻히지 않습니다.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하지, 해야 하지 않아요. 그것 때문에 너무 마음에 힘든 마음이 있었지만 그 마음을 다 하나님께 맡겨버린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게 가능한 것은 바로 뭐냐면 이 사람이 나한테 배신한 거잖아요. 내 문제라고 생각하는 동안에는 내가 해결해야 돼요. 그게 내게 고스란히 짐이 됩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 나를 배신한 그 사람이 나만 배신한 게 아니라 곧 그로써 하나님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너무 잘 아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저 사람이 하나님한테 지금 죄를 저질렀습니다. 당신이 원수 갚으세요. 하나님께서 행하세요. 하고 하나님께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맡겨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셔요. 이제 그때부터는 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문제가 되는 거죠. 어떤 문제들을 바라볼 때 그 문제에 대한 신앙인의 가장 좋은 태도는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기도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기도라는 게 하나님께 그 내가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 고민하실 문제라고 맡겨버리는 거거든요. 그러고는 이제 그분 문제가 됐으니까 나는 자유해지는 거예요. 근심 걱정도, 미워하는 감정도, 또 배신감도, 내 안에서 해결되지 않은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맡겨버리는 순간 이제 더 이상 나와는 상관없는 문제가 되고 맙니다. 아, 정말 편하죠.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어, 귀한 선물이죠. 내 마음에 주시는 평화이고 그 은혜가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분한테 맡기세요. 그분이 알아서 하세요. 그거 내 문제 아닌데 왜 자꾸 내가 고민해요. 주님이 주님이시라면서요. 난 그분의 종이라면서요. 그럼 그 어떤 문제도 내 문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 앞에 다 맡기고 정말 오늘은 가뿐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저희 아내가 브라우니 이런 걸 만들었어요. 브라우니를. 제가 원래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커피에다가 단 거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셀라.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께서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